안녕하세요, 고십니다. 들고 하고 오늘 콘텐츠는 크질라님, 이분 로그데몬 하시는 분인데요. 구독자 이십삼 명입니다. 제가 구독을 했, 했었는데 구, 오늘 구독 취소했어요. 이 오크질라님이 십 일에 털었습니다. 이제 그 로그데몬 벌레호흡 신호부 무적버그가 없어졌, 없어졌습니다. <coughs> 이분이 근데 버그 악용자다 하면서 저를 막 공격했습니다. 음, 저는 오크질라님한테 처음으로 실망하였고요. 일 대일에, 일 대일 지는 오크질라님이 이 대일을 하신 게 전 정말 화가 납니다. 여기 보시면 오크질라 때문에 류님도 로그데몬에 죽는다고 하였어요. 류님 영상 보죠. 류. 이분은 제가 좋아하는 분이고요. 음, 율로디 그 라 류은 오크질라 류 음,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로그데몬을 접는데요. 처음부터 보시죠.
다섯 시에 게임을 하셨고요. 안녕하세요. 말하겠습니다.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로그데몬 접을 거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연히 다섯 시에 게임을 켰습니다. 근데 오늘, 오늘 다섯 시에 오크질라님이 로그데몬 중국판 버전을 찍는다고 게시물에 올린 적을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오크질라님이 서브로 갔죠. 오크질라님을 만나고 오크질라님은 hi만 하고 저한테 관심을 별로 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어로 오크질라 바보라고 그래서 중국어로 오크질라 바보라고 말하고 몇 분 후에 오크질라님을 두 번 때렸습니다. 이제 오크질라님은 저를 때리고 몇 분 후에 오크질라님과 피부 까고 있는 사람이 저를 죽이려 했고 저는 결국 죽었는데 나를 죽인 그 사람이 바이브같이 생긴 사람이었어요. 사람한테 저를 넘겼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한테도 박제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 바이브같이 생긴 사람이 잠시만요. 너 박제라고. 그런데 그 바이브같이 생긴 사람이 저를 낭떠러지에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박제하려고 했는데 그 사람들이랑 오크질라님이 나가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안녕이가 제 서버 들어왔을 때 말했습니다. 아, 로그데몬 접을까 안 해. 땡땡. 욕이 나올 정도로 화났고 슬펐습니다. 저는 이게 핵심 표현입니다. 욕이 날 정도로 슬펐습니다. 저는 게임을 하면서도 울었고 지금 편집하면서도 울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로그데몬을 접습니다. 음, 만약에 제가 그래서 오늘 영상 이만 라고 끝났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오늘 올리고 끝낼게요. 여러분들 고바.